나 가고 나서 찍으면 되지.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예, 시골에 왔습니다. 여기는 제가 태어난 곳이고요. 현재 주말 시기로 일주일에 한 번씩 시골에 내려와서 쉬었다 가는 곳입니다. 자, 찍어드릴게요. 대문 오른쪽에는 향나무가 크게 있고요. 그 옆에는 이제 백일홍, 핑크하우스, 소나무 저기 있고요. 여기 이제 모과나무, 메뚜기 상고한 것 같이 향나무가 두 그루 또 있고요. 저기는 연자방아, 나만의 카페 의자입니다. 장독대도 있고요. 된장과 간장이 있고요. 큰 항아리 속에는 30, 40년 된 박을 옛날에 바가지를 많이 썼잖아요. 현재는 이제 나일론 바가지 쓰지만요. 그 박이 지금 큰 항아리에 두 개나 담아져 있습니다. 집의 전경이고요. 수도고요. 여기는 시 상수도도 들어오고요. 지하수도 있고요. 또 촌이지만은 정화조실이 다 되어 있습니다. 왜냐면은 여기가 금강 상수도 보호지역이거든요. 그래서 가축도 맘대로 못 기르고 살기는 좋습니다. 이 탑만 하도요 가격이 좀 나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뭔지요? 이것도요. 옛날에 이게 술독이 술독, 소주독 같이 술을 여기다 담아서 팔기도 하고 그랬어요. 여기는 이제 하우스를 크게 져놨고요. 앞에는요 조경수가 많이 심어져 있죠. 이건 오엽송이고요. 상당히 큽니다. 값어치 나가는 겁니다. 40, 50년씩 좀 큰 거예요. 그럼 제가 하우스 안을 한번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른쪽으로는요 연장 같은 거를 보관하는 장소고요. 깔끔하게 정리가 됐네요. 여기는 화장실요. 불이 안 켜졌네요. 약간 어둡습니다. 불을 안 켜서. 야외에서 쓸 수 있는 화장실이고요. 모다도 있고요. 물탱크 있고요. 10톤짜리 물탱크입니다. 고압 분무기 있고요. 경운기 있고요. 니아까든 여러 가지가 농기구가 있습니다. 아, 크지요? 한 65평 정도 됩니다. 바깥으로 나가서 뒷밭에 과수원이 있거든요. 과수원을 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건 녹록길인데요. 네, 저는 들어올 때 꼭 여기로 들어와서 하우스에다 차를 보관을 합니다.
자, 여기는 과일을 전체 소개해 드릴게요. 요거는 아로니아고요. 4년생입니다. 여기에서 아로니아를 한 200kg 정도 땁니다. 요거 이제 자두고요. 품종은 추희 자두나무고요. 요거는 이제 목백일홍, 법적인 용어는 배롱나무라고 하죠. 이것도 밑에 10전 이상 됩니다. 이것도 꽤 가격이 나가는 겁니다. 배롱나무는 잘 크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밑동거리가 좀 작아도 수령은 좀 오래된 거예요. 왜 백일홍 나무라 했냐면 꽃이 피면 100일 동안 핀다고 해서 목백일홍, 시골에서는 그냥 백일홍이라 하지요. 요거요. 지금 뭐가 많이 열렸는데 있고 꽃모과, 조경모과라고 합니다. 식용은 안 되고요. 조경시로. 이건 배나무고요. 배. 대추 있고요. 큰 나무는 살구요. 살구나무가 굉장히 크죠. 한 나무에서 한 두 박스씩 이상 탑니다. 이건 호두나무고요. 호두가 많이 열려 있습니다. 호두가 두 나무인데요. 여기서 한 500개 정도 땁니다. 3년생입니다. 이건 체리나무고요. 체리나무에서도 한 박스 정도는 땁니다. 이건 살구고요.
요건 감이고요. 단감나무. 작년에 많이 열려갖고 올해는 좀 덜 열렸네요. 감은 대서 해가리를 합니다. 대추나무요. 작년에 많이 열렸는데 올해는 냉해 피해를 입어갖고 얼마 안 열렸어요. 그래도 저희 가족 먹을 건 충분합니다. 여기는 또 사과나무죠. 사과는 다 익어서 땄습니다. 홍로, 홍옥. 어우, 태풍에 넘어졌습니다. 요건 미니 사과. 오늘 바퀴수로 갖다 8개를 땄습니다. 먼저 번에 8개 따가고 오늘 8개 따고 전체 따지면 세 나무에서 16박스 정도 되는 거죠. 복숭아는 다 땄습니다. 백도 두 그루. 자, 집들에서 본 집 전경입니다. 저기 향나무가 큰 게 있죠. 250년 됐습니다. 여긴 조그만 동산에 분재 소나무. 요 분재 소나무가 한 60년 이상 된 겁니다. 밑에 뿌리가 호피같이, 예, 대개 보면 이 껍질을 보고 알죠. 미니 소나무 약 60년 정도 된 거. 이거 전지를 해줘야 되는데 깔끔하지가 않네요. 나무도 이발을 잘 해줘야 됩니다. 이제 소사나무 분재, 이것도 상당히 오래된 겁니다. 아, 대문 바깥에 가서 이제 밑에 밭에 조경나무를 또 보죠.
여기 모과나무예요. 밑동가리가 상당히 굵지요. 아무리 못해도 7, 80년은 된 겁니다. 백일홍나무, 여기는 명품 백일홍 배롱나무만 있습니다. 가격은 묻지 마세요. 모과나무고요. 예, 이 배롱나무 잘 생겼죠. 꽃은 거의 져갑니다. 조경수는 가불이 나무가 이렇게 생겼야 값어치가 나가는 겁니다. 굵고 또 있죠. 또 저기에도 모과나무가 큰 게 두 그루가 또 있죠. 진짜 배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핵심 조경수, 상당히 값어치 나가는 겁니다. 명품입니다. 이건 배롱나무가 한 110년 정도 나가는 겁니다. 충남 대천 보령에 어느 초등학교에서 이제 가지고 왔는데, 초등학교가 폐교됐는데 나무 때문에 집을 못 짓고 있었어요. 조경수를 제가 수소문 끝에 가지고 왔습니다. 아주 멋있습니다. 가격은 묻지 마세요. 손가락 5개 천 정도는 됩니다. 다음에 이제 고구마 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고구마 여기도 한 450평 정도는 됩니다. 자주 와서 농약도 하고 풀도 뽑아줘야 되는데 제가 좀 게을렀습니다. 풀이 좀 나 있네요. 그래도 고구마를 캐는 이런 고구마가 진짜 맛있습니다. 빨갛게 꿀고구마입니다. 100% 여기는.
집도 멋있죠? 오늘의 안내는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이거 시골이 어디냐면은 충청북도 옥천군 이원면입니다. 이 영상을 잘 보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꼭꼭 눌러 주시고요. 알림도 설정해 두시면은 제 소식을 언제든지 항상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엉터리 방송이었습니다.